TV를 보다 보면 다재다능한 끼를 가진 아이돌 가수들이 참 많은데요. 연기와 뮤지컬, 예능 등에 도전하던 이들이 이제는 신나는 음악을 직접 만질 수 있는 DJ로 변신해 끼를 방출하고 있습니다. 그룹 제국의 아이들의 문준영과 애프터스쿨의 가은 씨의 디제잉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만나보시죠.
화려한 사이키 조명이 정신없이 번쩍이는 파티 투나잇. 여기에 빠질 수 없는 것은 단연코 신나는 음악인데요. 온갖 기교를 부리며 귀와 심장을 쿵쾅거리게 하는 이 음악.
준영이 형이 평소에 워낙 EDM에 관심도 많고 네, 디제잉을 하는 것도 좋아하고 아마 앞으로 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젠간 한번 제가 꼭 그 무대에도 한번 서보고 싶어요.
네.
DJ 무대. 네.
아이돌 걸그룹에서 최초로 듀오 디제잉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전문 DJ 영역에 아이돌 가수들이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인천 송도에서 열린 빅버드 뮤직 페스티벌. 새빨간 색상의 수트를 입고 일렉트로닉 댄스 뮤직으로 흥을 북돋는 이 남자. 바로 그룹 제국의 아이들 리더이자 닉네임 제아애프터로 활동 중인 문준영인데요.
처음에 디제잉을 시작할 때도 셀럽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되게 많이 좀 상처를 많이 좀 받았어요.
잘생긴 아이돌 가수에 대한 편견은 금물. 문준영은 DJ로서의 진가를 아낌없이 발휘하며 현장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
저한테는 너무나 감사한 무대였고 또 되게 좋은 기회였어요. 그리고 되게 유명하신 분들과 또 함께 또 후배로서 이제 막 시작하는 입장으로서 그렇게 큰 무대 기회를 주셨는데 되게 준비를 많이 했어요.
어느덧 DJ로서의 한 영역을 구축한 그는 국내외 각종 페스티벌 및 클럽에서 활발히 활동 중인데요.
굉장히 매력이 많죠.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고 흥이 많아져서 흥부자가 된다는 느낌. 흥부자. 네. 제가 그렇게 흥이 많지는 않았거든요. 디제이 하면서 이렇게 흥이 되게 많아졌어요. 저한테 어떻게 보면은 그것 되게 좋은 계기가 된 것 같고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죠.
공연의 흥을 북돋아줄 목적으로 광희와 케빈을 초대할 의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더블 디제잉을 한다면
저희 디제이요? 아, 멤버들?
누구랑 하고 싶으신지.
디제이는 저만 하고요. 스피닝 저만 하고요. 호스팅을 MC 이제. 모르겠어요. 좀 딱 두 명이 있는데 딱 한국 페스티벌이면은 광희 씨를 한번 이제 명수 형이 장난으로 야 너도 준영이 옆에서 MC 해 했더니 아우 저 못해요 선배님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광희한테 한번 그런 자신감을 한번 줘보는 것도 많은 사람들 앞에서 EDM 팬들 앞에서 그런 경험을 같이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케빈 군은 또 이 호스팅 영어가 되잖아요. 그래서 해외 페스티벌 같은 데 가면은 케빈 군이 이렇게 피처링으로 MC로 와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매 공연마다 밤을 새다시피 하는 열정은 기본.
병적으로 좀 날이 새요. 왜냐면 무대에 올라가는 거고 제 무대잖아요. 그래서 신경을 많이 쓰고 또 신경을 쓰다 보면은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설레임감도 있고 긴장도 되고 해서 차라리 이렇게 할 바에는 날이 새서 연습을 해서 무대 끝나고 그냥 싹 풀어지자. 네.
자신의 음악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것은 덤.
좋은 음악 같이 공유해요, 우리.
나날이 발전해나가는 디제잉 실력에 관객들의 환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이돌 가수의 DJ 활동에 인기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냐는 부정적인 시선도 있는데요.
처음 시작한 두 사람을 봤을 때 가수를 했던 사람이라면 조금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연습을 더 많이 하고 또 이제 실력으로 다른 분들에게 절대 뒤처지지 않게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애프터스쿨 가은은 이러한 점을 받아들여 DJ로서 인정받기 위해 더욱 열심히 연습하고 활동합니다.
제일 처음에 했을 때보다는 조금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부족한 점이 많다 보니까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긴장은 늦추지 않으려고 하고 있긴 해요.
교복을 입은 소녀, 귀신 분장을 한 남자 등 각종 코스튬 분장이 눈길을 끄는 이곳.
힙합 음악을 베이스로 해서 uptempo R&B 곡이랑 또 trap이랑 twerk 장르의 곡들로 준비했고요. 오늘 할로윈이다 보니까 이제 할로윈 테마송처럼 이렇게 이벤트송도 조금 준비해왔습니다.
조곤조곤한 말투가 한없이 여성스러워 보이는 가은이 할로윈 파티 스페셜 DJ로 참석했는데요. 섹시 뱀파이어 분장을 한 그녀는 무대에 오르자 색다른 DJ 퍼포먼스로 파티 열기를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었습니다.
반응이 더 오면 동작도 더 커지고 하다 보니까 같이 점점 신나는 것 같아요.
춤을 추다가도 디제잉 기계를 만지다가도 눈빛으로 관객들과 소통하는데요.
관객분들하고 아이 컨택을 좀 많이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이제 눈을 맞추고 하다 보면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 음악에 같이 호응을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눈 맞추고 웃고 하면서 이렇게 가끔 이렇게 눈 마주치면 이런 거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그럼 같이 해드리고 이러면서 하고 있어요.
가은의 무대에 깜짝 등장한 애프터스쿨 멤버들도 신나는 음악에 몸을 맡깁니다. 클러버들이 알아주는 여성 DJ로 자리를 잡기 시작한 가은.
월드 DJ 페스티벌이나 UMF 같은 그런 커다란 무대도 한 번쯤은 서보고 싶고요. 작은 무대더라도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많이 틀 수 있는 무대들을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만지는 모습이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다운데요. 고정관념과 편견을 깨면 그대로의 실력이 보인다고 하죠. DJ로 활동 영역을 넓힌 아이돌 가수들이 내노라 하는 유명 DJ로 우뚝 서는 날을 기대해봅니다.